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바꿔드리는 제인쌤입니다. 자, 2025년이 된 지도 벌써 막 몇 주가 흘러가고 있는데요. 정말 time flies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제가 방금 한 이 표현은 시간이 빠르다라는 뜻인데요. 보통 시간 빠르다 영어로 만들어 보세요 하면은 대부분은 뭐 time, go, fast 이런 단어들을 많이 떠올리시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원어민들이 쓰던 표현은 time flies 아니면 강조할 때 우리가 do를 활용해서 time does fly 이런 표현들 많이 쓰거든요. 자, 이런 자연스러운 표현들 내가 상황에 맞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1초 만에 딱 나올 수 있으면 너무 좋겠죠. 우리 새해를 맞아서 영어 공부를 다시 좀 해보고 싶다라고 마음 먹으신 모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제가 영어 공부 4단계 학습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법은 제가 실제로 영어 공부하면서 많이 이런 과정으로 공부를 했었고 지금까지도 활용을 좀 하고 있는 방법들이고요. 당장 쉽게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학습법이니까 올 한 해 영어 실력 up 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꼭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설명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배우기입니다. 나만의 문장 모으기인데요. 일단 내가 뭔가 학습하고 습득을 해야 그거 가지고 공부를 할 거잖아요. 그러면은 뭘 가지고 내가 공부를 하냐부터도 좀 막히실 텐데 사실 요즘은 소스가 워낙 많아요. 뭐 유튜브도 있고 책도 있고 인강도 있고 뭐 영어 회화 앱 같은 것도 너무 많고요. 이런 다양한 것들 중에서 여러분 가장 편안하게 느끼시는 거 딱 한 가지 골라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걸 하나만 고르실 필요는 없고 나는 여러 개 그냥 동시다발적으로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더 좋아요. 사실 외국어 학습이라는 게 이게 노출량 그리고 인풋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들어가야지 좋은 거라서 뭘 하시든 사실 상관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유튜브 영상 같은 거 보면서 공부 많이들 하시잖아요. 요즘에 내 흥미와 맞는 내가 재밌어 하는 그런 컨텐츠를 선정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래야 지속 가능합니다. 나한테 맞는 채널을 고르는 거는 시간이 좀 필요해요. 직접 하나하나 보시면서 내가 좀 재밌다고 느끼는 것들을 골라주시면 되고 어려우시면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몇 가지 영어 학습에 도움이 되는 그런 영어 채널들 소개해드린 적이 있으니까 그거 다시 한번 가서 보시면서 참고를 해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체인지 스피킹도 구독해 두시고 꾸준히 또 시청을 해주시면은 학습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니까요. 꼭 구독 부탁드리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영상이든 어떤 학습 자료를 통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문장들을 보시게 될 거잖아요. 그 중에서 두세 문장 정도를 선정해 주시는 겁니다.
근데 이 두세 문장을 고를 때의 기준은 내가 정말 쓸 것 같은 말을 고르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저는 일을 할 때요, 음악을 그렇게 많이 듣는 편은 아니에요. 근데 I always listen to music when I work. 이런 문장은 제가 쓸 일이 없겠죠, 거의. 저는 일할 때 음악을 안 들으니까요. 그러니까 차라리 저한테 맞는 문장이라고 하면 I don't really like listening to music when I work. 이런 표현이 제가 앞으로 쓰게 될 문장이겠죠. 자, 저처럼 이렇게 내가 앞으로 쓰겠구나, 나의 이야기구나 싶은 그런 문장을 두세 문장 정도, 하루에 두세 문장 골라주시면 되는데요. 뭐 두세 개가 좀 많다라고 느껴지시면 일단은 한 개만 골라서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우리 뭐 급한 건 아니니까요. 내가 쓸만한 문장 딱 한 개 찾아서 시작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문장을 고르셨으면 두 번째, 연습하기입니다. 연습이라는 거는 실제로 내가 소리를 내본다라는 게 핵심인데요. 소리 내서 정확하게 발음해보고 그리고 변형하기까지 포함이에요. 소리를 내실 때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세 가지 있죠. 발음에서 세 가지. 강음절. 이제는 다들 아시죠? 강세, 연음, 음절까지 맞춰서 그 문장을 정확하게 읽는 겁니다. 근데 처음에는 내가 이렇게 읽는 게 뭐가 틀린지, 뭐가 맞는지 정확히 판단이 안 된다. 어떻게 읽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래서 파파고나 구글 번역 이런 데 들어가셔서 그 내가 선정한 문장을 거기다가 넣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원어민의 발음으로 읽어주는 기능들이 다 있거든요. 그걸 듣고 똑같이 따라하는 그런 과정을 계속 밟으시면 돼요. 원어민의 말하기, 원어민의 소리를 듣고 그대로 똑같이 따라하는 연습을 반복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 문장을 변형해 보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아까 얘기했던 그 문장이 있었죠. I don't really like listening to music when I work. 이런 문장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주어도 좀 다양하게 바꿔보시고, 긍정문이면 부정문으로, 부정문이면 긍정문으로도 바꿔보시고, 그리고 또 의문문으로도 바꿔보시고, 이런 식으로 좀 똑같은 문장이지만 이거의 형태를 바꿔보셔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주어가 이제 막 바뀌니까 He doesn't really like listening to music when he works. They don't really like listening to music when they work. My sister doesn't really like listening to music when she works. 뭐 긍정 부정 바꿀 때 I really like listening to music when I work. He really likes listening to music when he works. They really like listening to music when they work. 의문문도 마찬가지죠. Do you like listening to music when you work? Does he like listening to music when he works? Do they like listening to music when they work? 자, 이런 훈련입니다. 이거 실제로 중요한 거를 아실 텐데 잘 안 하세요. 왜냐면 지루하고 일단 재미가 없고 이렇다 보니까 일부러 소리내서 연습까지 잘 안 하시는데 이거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면 이거를 하셔야 이 한 문장만 내가 익히는 게 아니라 이걸 통해서 파생되는 정말 여러 가지 문장들을 한 번에 익히실 수가 있고, 그리고 실전에서 더 훨씬 더 다양한 상황에서 내가 응용할 수 있는 속도가 되게 빨라져요.
그래서 이 연습은 정말 꼭 붙여서 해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암기하기입니다. 아, 결국 외워야 되나 이런 걸 생각하면은 좀 부담스럽고 싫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정말 안타깝지만 성인이 되어서 외국어를 학습하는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의 암기는 불가피해요. 그러니까 필수라는 얘기입니다. 저도 조금 더 어릴 때는 뭐 단어나 뭐 패턴이나 이런 것들 되게 잘 외웠었어요. 잘 외우고 머릿속에도 오래 남고 했었는데 시간이 점점점 지날수록 나이를 먹을수록 이게 너무 빨리 날아가더라고요. 여러분도 중고등학교 때 외웠던 뭐 초등학교 때 외웠던 그런 단어들 같은 거는 지금까지 몇십 년이 지났는데도 좀 기억나는 게 많이 있지 않으세요? 오히려 최근에 본 것들이 기억이 더 안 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나이가 점점점 들어가고 있으니까 성인일수록 더욱 시간을 많이 들여서 조금 더 노력을 많이 들여서 외워주셔야지만 얘네가 머릿속에 남을까 말까예요. 그러니까 조금 더 몸을 더 많이 써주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제가 항상 있는 곳에 이렇게 좀 써두는 건데요. 저는 항상 이 책상에서 일을 하고 뭐 촬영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합니다. 매일매일 오는 곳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제 책상에는 항상 이렇게 메모지가 하나씩 있는데요. 왜냐면 뭐 수업하면서도 그렇고 뭔가를 제가 배우면서도 그렇고 이렇게 필기할 것들이 좀 필요하니까. 근데 저 이렇게 정리를 잘 못해요. 이렇게 필기도 잘 못하고 그냥 대충 쓰고 남이 보면은 낙서 같은 그런 형식으로 좀 만들어지는데 여기에다가 내가 아까 전에 골랐던, 선정했던 그 문장들을 여기다 그냥 대충 써요. 나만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써서 계속 문장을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눈에 띄는 곳에 있어야 됩니다. 그 종이는. 그래서 이렇게 두고 내가 매일매일 눈으로 좀 볼 수 있도록, 노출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끝입니다. 그러면은 내가 굳이 노력하지 않고도 그냥 이 자리에 앉으면 보이거든요. 그러면 한 번씩은 봐요. 읽고. 이렇게만 하셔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이렇게 매일 그 같은 종이에다가 새로운 문장을 막 추가를 해주시고 그리고 일주일 단위로 이 종이는 갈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여러 개의 문장을 내가 누적해서 매일매일 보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기억에 정말 오랫동안 남을 수 있어요. 우리가 생각보다 한두 번 본다고 이게 기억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정말 오랜 시간 똑같은 문장을 시간을 들여서 좀 봐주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 이해가 되시죠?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의지가 정말 약하기 때문에 내가 어쩔 수 없이 보게 되는 그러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그런 얘기 했었죠. 뭐 하다못해 핸드폰 세팅, 그 설정이라도 영어로 다 바꿔라. 어쩔 수 없이 보게 되게끔 그렇게 노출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또 한 가지 팁은요. 남에게 알려주기인데요. 이게 진짜 좋은 방법인데 내가 배운 지식을, 내가 알고 있는 걸 남에게 설명해주면 이게 내 몸에 좀 더 깊게 각인이 돼요. 아마 영어를 가르치는 분들은 굉장히 많이 공감을 하실 겁니다.
저도 되게 오랜 시간 동안 영어를 가르치는 일을 업으로 했고, 그리고 항상 누군가에게 뭘 알려줘야 되는 그런 포지션에 있다 보니까 그래서 영어가 계속 꾸준히 더 많이 늘 수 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거를 일상에서 어떻게 활용을 해보시면 되냐면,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이런 질문을 하는 겁니다. 이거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알아? 이런 식으로 이제 질문을 툭 던지는 건데요. 그렇게 하면 대부분 모른다고 하세요. 그러면은 그 내가 배운 거를 그분에게, 그 사람에게 이제 천천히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설명을 하는 과정에서 이게 완전히 내 거가 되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왜냐면 우리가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거는 정확하게 설명할 수 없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체크를 좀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은 마지막 4단계인데요. 4단계는 활용하기입니다. 이제 실제로 써봐야 되겠죠. 그러면 이거를 내가 누구랑 써? 나는 아는 외국인도 없고 뭐 내가 외국에 사는 것도 아니고 평소에 쓸 일이 너무 없는데, 근데 요즘에는 뭐가 있다? AI가 있다. 그쵸? 너무나 발전이 지금 빠르게 되고 있고요. 요즘에 뭐 챗GPT 같은 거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아니면 다른 AI 앱 같은 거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래서 내가 쓰는 거 하나를 활용하셔서 대화를 직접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지금 문장들을 모아서 학습을 했잖아요. 그럼 그걸 넣어서 그거를 주제로 뭔가 대화를 이어나가는 그런 연습해 보시면 제일 좋고요. 저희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문장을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그러면 I don't really like listening to music when I work 라는 문장을 가지고 영어로 대화를 해보고 싶어. 나는 초보자고 천천히 나와 함께 대화를 해줬으면 좋겠어. 내가 잘 못하는 부분은, 내 말에서 틀린 부분은 교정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부분을 구체적으로 명령으로 넣어주시면은 AI가 알아서 나에게 맞게 대화를 좀 진행을 해주거든요. 그런 식으로 연습해 보시면 너무 좋고요. 만약에 나는 영어로 바로 이렇게 하는 게 너무 부담스럽고 하나도 못하겠다라고 하신다면 타이핑으로 먼저 시작을 하세요. 이렇게 하시면은 일단 우리 눈으로 보이니까 reading 할 수 있고 또 내가 직접 쓰니까 또 writing까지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또 굉장히 유익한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먼저 시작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AI는 여러분을 평가하거나 하지 않아요. 뭐 그리고 옆에서 쳐다보고 있지도 않고 그렇다 보니까 정말 부담 없이 영어를 혼자서 재미있게 공부해 볼 수 있는 정말 좋은 방법이니까요. 아직까지도 한 번도 해보지 않으셨던 분 계시다면 꼭 뭐라도 하나 다운받아서 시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챗GPT 같은 걸로 이렇게 영어 공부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영어를 배우고 연습하고 암기하고 활용하는 4단계 학습법 오늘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너무 뻔하고 지루한 방법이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외국어 공부의 핵심은 꾸준함이다라는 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한 문장 한 문장이 결국 쌓이고 쌓여서 내 안에 정말 큰 데이터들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결국은 나의 영어 실력이 되는 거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재밌게 가늘고 길게 영어 공부 저와 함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오늘 제가 알려드린 학습법으로 오늘 당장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5개 문장 드리고 가겠습니다. I really want to improve my English. She is a great cook. Do you want to grab a coffee later? I hung out with some friends last weekend. It was tough but so rewarding. 올 한 해 영어 공부 다시 한번 달리고 싶으신 분들은 체인지스피킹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